얘 다음 턴에 죽네. 어, 이것은 계산된 도박. 하. 생존자로 단검 투척 버려주고요. 얘한 턴 종료. 어차피 얘들은 다음 턴에 죽습니다. 그렇죠? 와, 근데 걱정이네. 지금 강화된 거 가져가고. 아, 좀 쉬자야. 이거 안 자면 죽는다, 내가 보기에는. 체력 진짜 미친. 얘 뭐야? 유독가스, 유독가스, 무력. 뭐야, 나 왜 첫 코가 저, 왜 저러냐? 박밀. 아이, 진짜. 약화 허약? 아, 이거, 이거 저거 허약은 좀 박밀, 박밀 카운터인데. 네 개죠? 연금 하나, 엘릭서 두 개. 나쁘진 않아. 현 종료. 삼은 그냥 받을 수밖에 없겠네요. 으. 아, 박밀 미초. 무한검제에 당연하게도 다리를 한번 걸어주고 칼질 한번 해주고 타격 한번 줍니다. 턴 엔드. 계속 독스탯 쌓이고 있고요. 아, 겁나 좋아. 단검. 민첩 위에다가 박밀 가자. 박밀. 단검으로 한번 때려 삐고, 어... 마름쇠, 관절기, 불일격 한번 쓰고 돌진. 턴 엔드. 이십일 중독 좋아. 야, 나 지금 저 효과 어디서 오는 거야 도대체? <laughs> 궁금한 게 있는데. 잠깐, 이십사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단검 쓰고 계산된 도박. 아, 이거 큰일이다. 이십사 된 그대로 봤는데 이거. 아, 와, 미친. 잠깐.
방해. 분리타임? 딱히 필요는 없다마는 지금 쓰는 건 좀 그러니까 턴 종료. 오케이, 다음 턴 죽는다. 잘 가라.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바로 상대 턴 누르겠습니다. 아, 나, 나, 어, 나 분명 방밀도적 아니었냐? <laughs> 언제부턴지 나, 나도 잘 모르겠는데 언제부턴가 내가 그게 됐어. 칼질 들어갈게요. 물음표를 가야 되나? 물음표나, 아, 몰라. 나 지금 상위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아, 개오바거든요. 왜 하필 가시냐. 오, 뭐야. 다 영코야? 수비 하나 한 다음에 영원한 고통! 영원한 고통! 어, 네 개면 다 쓸 수 있겠다. 칼. 아, 뭐야. 다 했, 다 했, 다 했었는데. 아! 아, 가시 너무 빡세고 이제 오뎀씩 들어오네. 십삼, 이 녀석 죽이고. 아, 단검. 아, 저기 이제 나오냐. 십일 피해. 아, 미친. 아, 이제 쓰자. 안되겠다. 수비 한번 하고 flying knee kick을 약화. Flying knee kick. 잠깐 이십 대인데 저거 어떻게 버티냐? 아, 미친. 망했다. 아, 팔, 팔, 팔 남았어. 잠깐, 연금, 연, 연금. 이십 댐.
수비, 타격, 타격, 턴 종료. 아, 겨우겨우는 살아남겠는데. 아, 뭐냐 이거. 잔상 쓰고 흐릿함, 돌진. 아, 겨우겨우. 어, 야, 이거 다음 턴에 죽겠다. 아, 다다음 턴. 한 번만 더 버티면 돼. 제발. 약화 이 부여 관절기에다가 불일격 턴 종료. 와, 겨우겨우 이겼네 진짜. 퍼니셔 말고 구르기. 어, 어쨌든 간에 그쪽으로 가야 그런 게 낫겠죠? 그 다음에 이 친구한테 제거 못하냐? 개우반데? 미치겠구만. 무한히 검질하나? 아니면 공포. 공포 가자. 이, 이거 이번 생은 망했어. 아, 어떻게 하냐. 결국 보스인데 이 녀석들 방밀로 안 되는데 이거 진짜? 아, 진짜 미치겠다. 칼질, 무력화, 작업. 아, 작업 드디어 떴다. 수비, 환영살인마. 턴 종료. 아, 진짜 잠깐 얘들은 시간이 갈수록 세지니까. 아, 잠깐만. 아, 초반에 지금 딱히 버릴. 자, 봅시다. 우선은 일 통해서 해주고 이십육, 이십, 이십육.
수비. 여기다가 재생 포션 빨고 턴 종료하겠게요. 어! 어쨌든 한 마리는 빨리 없앴거든. 와, 근데 방금 전에 그거는 셌다 확실히. 버릴 거 없는데. 마름새 버릴게요. 민첩. 와, 잠깐 미친. 삼십육? 실화? 와, 잠깐만. 어, 겁나 심각한데 잠깐만. 진짜 잠깐만. 버려! 다행이다. 취약 부여에다가 방해. 수비의 연금 십이 이래봤자. 아, 이래도 십삼인데 버텨낼 수 있을까 모르겠다. 빨리 이놈을 죽여야 돼. 어찌됐든 그래야 박밀이 가능해. 아, 이거, 이거 인기 진짜 힘들겠다. 아, 이거 버리고 불의일격 부피에 수비 계산된 도박한 다음에 하나가 더 나오겠죠? 안 나오네? 우선 얘는 다음 턴에 죽으니까. 어, 그래도 오가 다니는구나. 아, 아, 계속 회복하네 미친. 불쾌 버리고 잔상에다가 영왕 고통, 영왕 고통, 다리 한번 걸고 십칠, 이십육, 사뎀. 아, 미쳐. 십삼. 아, 그래, 그나마 낫다. 생존자를 버리는 게 낫겠네요, 아무래도.
구르고 불의 일격에다가 단검 투척하고, 어, 이게 가장 약하니까. 오케이, turn end. 아, 이거 보스전 겁나 힘들어. 박밀로도 이거 잘못하면 못 깨는데. 십삼. 상처 버릴게요. 영, 고, 이, 고. 약화 부여에 다음번 턴 종료. 아, 미친. 이게 박밀이야. 삼십 댐 또 왔어. 아니야, 계산된 도박에 버리자. 약화 오 걸면은 굴게 한번 쓰고 불쾌를 한번 써주는 게 낫겠는데? 그래도 십팔이야. 아, 진짜 삽됐다. 잠깐만. 아! 아, 진짜 아깝다. 많이 모았었는데. 파멸 칠 피해를 줍니다. 적이 중독 상태면 칠 피해를 다시 줍니다. 중독이 두 배로. 촉매 미초. 중독이 사라집니다. 사라진 중독이 두 배만큼 안 돼. 시체 폭발 안 쓰고. 와, 고통 이렇게 snowballing을 굴리네. 다시 도조로 하겠습니다. 자, 잠깐 제목 좀 바꾸자. 제목 바꾸자. 아, 자, 야, 잠깐만. 어? 없을 게 없네. 지금 근데 타겟 굳이 많이 필요하진 않은데. 아, 이번에 좀 snowballing 잘 좀 굴려보자. 여기서 시작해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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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거나, 아, 이쪽이 가장 안전하네. 우선 이쪽부터 시작을 하는 걸로 하죠. 도적 주제에 박밀을 하는 그런 더러운 덱. 그것이 바로 이 박밀 도적이 매력이라는 거죠. Turn end. 솔직히 아까 여섯 그것도 솔직히 잘못된 것 같아, 제 생각에는. 뭐랄까 페널티만 있었을 수도 있고. 음, 일 방, 이 방 turn end. 고통도 좀 snowballing 컸어요, 확실히. 힘 구.
십팔. 타격 하나 버리고 방밀. 어쨌든 최대한 최대한 그걸 안, 그 데미지를 안 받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우선 당, 당장은요. 그리고 고통은 절대 빠르게 버려야 된다. 무력화 걸고 타격 한 번에 수비 두 번 써주면은 올방 가능. 약간 시간을 끌더라도 어차피 수, 넘쳐나는 게 수비 카드니까 지금 여기서 주면 돼요. 넘쳐나는 게 수비, 수비 카드라서 괜찮을 것 같아. 그 다음에 도플갱어요. 독지 가자. 이번엔 중독덱으로 가지. 짜자잔. 포션을 좀 찾아봅니다. 재생, 약화, 포션 스킵. 이쪽으로. 상처가 딱히 필요한 건 아니니까. 아, 아니다. 유물을 획득하자. 아, 그래. 유물을 획득하자. 구슬 주머니. 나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바로 다음 턴에 상인이 있거든요. 아무렴. 음, 잠깐만. 뭐야? 아, 나, 나 주, 나 그것도 안 받았네? <laughs> 게이득 아니야, 이거. 자, 봅시다. 이번에 그러면 뭘 얻어야 되냐? 세일하니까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. 십이 피해를 줍니다. 어떤, 어떤 것 같아요, 이거? 좋으려나? 십이 피해를 주고 한 턴 동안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적은 삼 피해를 받습니다. 삼십 원이야. 그 다음에 나머지 사십 합시다. 지, 지금 돈이 없어. 이러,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. 그 다음에 망각, 변화, 강화. 강화 가자! 무력화, 교, 아, 교살 할게요. 나 여기서 한 번 더 재련할 수 있겠다. 무력 강화. 약화 이니까 꽤 크지. 아, 잠깐 이것 좀 고민된다. 어차피 뒤에 치는 거 하나 있으니까 어차피 이쪽도 그게 있거든요. 이쪽에 갑시다. 아, 호구 왔어요. 좋아, 좋아, 좋아. 호구 왔다, 호구. 무력화 쓰고 독지까지.
스턴 걸리고 다음 턴에 십삼 데미죠. 이러면은 어 이거 하나 쓰고 생존자의 수비 하나 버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생존자 하나 더 쓰면 완벽 완방 가능. 팡. 아, 우리 호구 왔죠? 잠깐만, 저건 좀 위험한데? 아이씨, 이거 이 달겠네. 톡. 아, 좋아. 일 독지 타격 타격 가겠습니다. 아, 민첩 감소 좀 불리한데요, 이러면은. 무력화. 수비 버리고 그냥 일 한 다음에 중독 삼 부여하겠습니다.